지금 어떻게 롯데자이언츠는 스탠스를 잡아야 될지 딜레마입니다, 지금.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단장이 결정이 돼야 내년도를 대비한 선수 기용을 할 건가, 아니면은 금년을 위한 마지막까지 팬 서비스 차원에서 할 건가에 대한 것부터 정립을 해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일부에서는 롯데는 이번에 오 강에도 못 들어가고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은데 현실적으로.
음. 네. 네. 일단 전 구단의 경기 흐름부터 짚어보죠. 단장님, 일주일 동안 더블 헤더도 있었고 경기가 좀 많았었는데 어떻게 좀 보셨습니까?
네. 아, <laughs> 정말 시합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laughs> 그렇죠.
이 시합에서 <laughs> 저 플레이가 나왔나 저 시합에서 나왔나 헷갈릴 정도입니다.
네.
특히 엔씨하고는 오 연전을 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일 승 사 패라는 그런 참혹한 결과를 냈고요.
음. 네.
우선 살펴보면 예, 한화, 엔씨, 두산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네. 음. 어, 상승세는 일단 세 팀이군요.
그렇죠. 일단 한화는 육 승 일 패, 뭐 에스에스 상대로 이 승, 키움 상대로 사 연승, 두산 상대로 일 패.
네. 음.
비교적 지금 하강세에 접어들은, 아니죠.
오.
하강보다도 거의 폭망세에 접어들은 에스에스지랑 키움을 상대해서 이겼다는데 큰 의미는 없지만은 그래도 어쨌든 육 승 일 패라는 좋은 기록을 만들었죠.
네. 결과로 보면요.
그렇죠.
그렇죠.
엔씨는 육 승 일 패, 롯데에게서부터 사 승을 취하면서 낙동강 더비에서 완벽하게 이제 형을 제치고 동생이 이겼습니다.
음. 야. 맞습니다. 음. 네.
그리고 키움에게 이 승을 올렸고요. 두산이 생각보다 비틀비틀하더니 오 승 이 패라는 예상의 성적을 또 올렸어요.
네. 맞아요.
기아 일 승 일 패, 또 삼성하고는 삼 승 일 패, 한화에게 일 승을 올렸고요.
음.
다음에는 이제 보합세, 뭐 이거 주식 같은데 <laughs> 예, 예, 보합, 보합입니다.
보합세. <laughs> 표현이 좋았어요, 근데. 정확한 표현이었어요.
이거는 더 나간 것도 아니고 들어간 것도 아니고 케이티는 삼 승 일 무 이 패, 그냥 뭐 평균을 올렸죠.
네. 네. 그렇죠.
그리고 근데 이제 케이티 같은 경우는 엘지하고 일 승 일 패, 또 에스에스지하고 이 승 일 무 일 패, 그리고 기아가 상당히 볼 때마다 이기는 것 같은데 의외로 보면 또 사 승 삼 패의 결과를 냈습니다.
음. 네.
두산하고 일 승 일 패, 엘지에게 삼 승 일 패, 또 삼성에게 일 패. 어제 삼성하고의 시합에서는, 어, 기아가 이길 줄 알았는데 예, 의외로 난타전 끝에 삼성이 또 이기는, 예, 예.
네. 아쉽게 또 음. 마지막에 그 십 대 구로 졌죠? 네, 아마 네.
그렇죠. 십 대 구로 이재현 선수가 마지막에 속죄의 홈런을 날렸죠.
맞습니다.
예, 그리고 삼성은 계속 못하는 것 같은데 또 삼 승 사 패로 나름대로 보합세를 유지했습니다.
음. 네.
다음에 이제 하강세에 접어드는 팀은 엘지, 롯데 두 팀이거든요.
네.
엘지 이 승 사 패. 이거는 일 위 팀답지가 않죠.
그러네요.
예, 케이티하고 일 승 일 패, 기아하고 일 승 삼 패.
오.
물론 뭐 강팀들하고 했습니다만은 이 승 사 패라는 좀 초라한 성적을 올렸고요. 롯데는 이 승 오 패.
이 승 오 패.
예, 좀 창피한 성적입니다. 또 이렇게 오 위 안에 들어가야 할 팀으로서는 있을 수 없는 성적이죠.
음. 네.
실망스럽습니다.
음.
다음에 이제 폭망세.
이게 웃겨요. 폭망세.
예, 완전 폭망입니다. 키움 육 연패, 엔씨전에서 이 패, 한화전에서 사 연패.
<laughs> 아, 키움. 음.
이건 좀 프로야구의 지금 현재의 수준이라면 키움은 좀 문제가 있지 않나.
네.
그리고 더 실망스러운 건 에스에스지.
그러니까요. 이게 원래 이 위까지 갔었는데.
작년 와이어 투 와이어 우승을 한 팀 아닙니까?
네.
근데 일 승 일 무 사 패. 이것도 약팀으로 분류되던 한화에 <laughs> 이 패 당하고 케이티하고는 그냥 일 승 일 무 이 패 정도로 끝났는데 에스에스지도 좀 걱정입니다, 사실이요. 과연 오 위 안에 계속 유지할 건지 두산에게 밀릴 건지 이것도 참 의문이 되네요.
음. 네. 지금 에스에스지가 오 위고요. 두산이 육 위잖아요.
그렇죠.
롯데가 칠 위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 투타, 공수에 걸쳐서 갑자기 그 집단 슬럼프에 빠진 에스에스지와 또 한화가 눈에 띕니다.
음. 네.
한화는 물론 키움과의 대전이라 할지라도, 그러니까 에스에스지와 약체가 된 키움과의 대전이라 할지라도 한화가 지금 육 연승을 했지 않습니까?
네.
이걸 보면 한화의 상승 모드가 돌입한 것처럼 보이고요. 그 중에서 우리가 주목할 만한 것이 네 시, 저기 네 시합을 일 점 차로 이겼거든요.
한화가.
예, 한화가요.
그렇죠.
그래서 이것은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큽니다.
음.
승리에 우선 선수들이 익숙해졌다. 또 팀이 이기는 방법을 어느 정도 터득한 것 같다.
음.
끈기가 좋아졌고 선수들도 승리에 대한 익숙함, 자신감이 생겼다는 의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엔씨는, 예, 엔씨 다이노스는 역시 힘이 넘치는 좋은 팀입니다.
엔씨요.
젊음이 정말 넘치지 않습니까, 보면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일 번에서부터 육 번까지는 거의 뭐 피할 수 없는 그런 그 화약고 아닙니까?
음. 맞습니다. 네.
더군다나 이 엔씨가 무서운 거는 일, 이 회에서 꼭 일 점 이 점씩을 내고 들어갑니다.
음, 먼저 치고 들어가는군요.
워낙 그렇죠.
음.
손아섭, 지금 타격 절정감이 이른 손아섭, 박민우, 박건우, 마틴, 서호철, 오영수.
아, 어마어마해요, 진짜. 박건우까지. 야, 아니, 거를 게 없더라고요.
아, 요즘은 무시무시하더라고요.
네.
어제도 십칠 안타를 몰아쳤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겨우 사 점이라는 초라한 성적을 올렸는데 하여튼 언제 터질지 모르는 그런 팀이고요.
네. 음.
기아도 요즘은 뭐 투수진에 조금 지난번에 제가 기아가 별로 안 좋아질 거다 한 것은 그 외국인 투수들이 약해서 사실은 그렇게 짚었던 겁니다.
네.
그때 그 양현종이도 좀 문제가 있었고 이의리도 좀 비틀거렸고 해서 투수진이 약화되는데 기아는 요즘 너무 타격이 폭발적입니다.
음. 또 팔 연승, 구 연승까지 하지 않았나요?
그렇죠.
네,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어요.
예, 대단합니다. 그리고 비교적 또 최근에도 강팀들하고만 쭉 상대해서 두산과 일 승 일 패, 엘지에게는 삼 승 일 패, 예, 좋은 성적을 올렸죠.
음. 그렇죠. 삼 승 일 패. 네.
그리고 엘지와 에스에스지는 일, 이 팀답지 않게 고전을 했습니다.
음. 그 엘지가 이제 단장님께서 저번에 짚어주셨을 때 어, 오 퍼센트 정도 부족한 팀이다라고 했는데 이번에도 좀 완벽한 일 위의 팀의 모습을 보이진 않았던 것 같아요.
예. 예. 부족하죠. 예. 예. 그렇죠.
네, 진짜 일 위라는 그 엄청난 강팀의 모습이 있는데 아직 그게 뭐 단장님의 말씀하신 그 부분들이 좀 보였던 경기지 않았나.
그러니까, 예, 예. 아니, 물론 이제 엘지 팬 중에서는 엘지가 일 등 하는데 무슨 이게 가당치 않은 소리냐고 불만을 토로한 사람이 있을 겁니다.
맞아요. 그럴 수 있죠. 네, 팬이니까.
그러나, 예, 제가 볼 때는 과거에 그 일 등을 했던 팀들에 비하면은 뭔가 좀 엉성한 면이 있어요.
음, 네.
엘지가 한 사람 한 사람은 다 따발총부대처럼 잘 칩니다. 기안총부대처럼. 근데 이 전체를 두고서 보면은 그렇게 강하다는 느낌이 좀 떨어지죠.
음,
그리고 이건 뭐 제 개인 생각인데 저는 과거에는 그 염경엽 감독이 옛날에 키움에서 감독할 때 이럴 때는 그 작전 야구라든지 그분의 그 지능적인 야구를 굉장히 높이 평가했는데 최근에 와서 보면은 너무 그 뛰는 야구, 이 뛰는 야구에 이 필이 꽂혀가지고 오히려 더 엘지 팀의 그 분위기를 조금 저하시키는 게 아닌가, 예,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작전이라는 게 양날의 칼인데 어떤 면에서는 그게 플러스 되지만은 또 마이너스 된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오. 네.
지금 현재로 봐서는 이제 한화랑 롯데랑 두 게임밖에 차이가 안 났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칠 위, 팔 위가 바뀔 수도 있다. 운 나쁘면.
음. 어, 그럼 롯데가 팔 위까지 갈 수도 있다는.
그래서 그렇죠. 지금 두 게임밖에 안 나잖아요.
하, 그러네요.
한화랑요. 예. 그래서 삼성하고 네 게임 차이고요.
어, 네.
그러니까 지금같이 롯데가 이런 그 떨어지는 행보를 보이고 있으면은 그 롯데의 지금 문제는 그거 아니겠습니까?
음.
우리 구관환 선생님도 아시겠지만은 지금 어떻게 롯데 자이언츠는 스탠스를 잡아야 될지 딜레마입니다, 지금.
네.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단장이 결정이 돼야 내년도를 대비한 선수 기용을 할 건가, 아니면은 금년을 위한 마지막까지 팬 서비스 차원에서 할 건가에 대한 것부터 정립을 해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일부에서는 롯데는 이번에 오 강에도 못 들어가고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은데 현실적으로 왜 그렇게 마지막까지 그렇게 나균안이도 어제 백이십구인가요?
음. 네. 네.
얼마 이상을 던지게 혹사를, 혹사라는 말은 그렇지만은 필요 이상으로 던지게 하고 또 내년이면 거의 뭐 떠나야 할 것처럼 보이는 구드럼 선수를 왜 매 시합마다 내보내며, 그러니까 그런 선수들보다는 오히려 좀 새로 크는 유망주들을 practice 시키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음, 음. 네. 그러니까 더 실전에 많이 투입시켜서 실전 경험을 어.
그렇죠. 내년을 대비한다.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하느냐고 볼 수 있고, 또 구단의 입장에서는 계속 또 연패에 들어가면은 문제가 생기고 또 팬들에게 마지막이라도 전념하는 플레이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또 안 할 수도 없는 그런 딜레마에 빠졌죠.
음. 어, 그렇네요.
예, 그런데 이제 제 노파심이고 또 일부, 어, 야구를 깊게 보는 사람들은 혹시 성민규 단장이 마지막까지 해서 어찌어찌 해가지고 팀을 칠에서 육이라도 만들어 놓으면, 아, 그래도 뭐 팔 팔, 칠 팔 팔 육 이가 됐으니까 조금 더, 더 디벨롭 된 게 아니냐.
네. 네. 아.
이렇게 해서 자기의 그 뭐라고 하나 재직 기간을 늘리기 위한 그런 수가 아니냐. 이렇게 또 색안경을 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예, 이종운 감독의 입장에서는 대행이니까 남은 시합을 승률을 높여서 또 차기에 또 대권을 바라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군요. 네. 오.
뭐 이거는 그냥 그 또 비평적인 시각으로 본 겁니다. 그 두 분의 뜻은 우리가 모르겠고요.
네.
또 이종운 감독 같은 대행 같은 경우는 제가 단장할 때 그 선수로 같이 있었고 또 고등학교 후배인데 뭐 그 양반에 대해서 혹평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만은 어려울 때 들어왔어요, 그분도.
네. 음.
그 참 그 비난받기 좋은 자리에 왜 들어왔는가.
그렇죠.
좀 저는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안타까웠습니다.
음.
어, 저 이 년 전인가 몇 년 전에 그 공필성 감독 대행 왔을 때도 참 좋은 감독 후보인데 그 중간에서 팀이 안 될 때 감독 대행으로 들어가서 조금 한다는 게 그 굉장히 위험 부담이 높거든요. 결국 끝도 안 좋아요.
네.
그 다음에 있던 코치 자리도 놓고 나와야 되는 이런 일도 생기니까 사실은 조금 제 개인적으로는 고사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